무광 크리스탈을 이용해서 실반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 실반지 같은 경우는 요 중간에 약지나 중지에 차는 반지를 이용할 때는 이렇게 부피감이 큰 반지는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밀리미터 크기의 크리스탈을 요 신축성 있는 우레탄 줄을 이용을 해가지고 뺐다 꼈다 편리한 반지, 또 실가락지나 이런 금 소재 실반지하고 같이 레이어드해서 착용을 하면 유니크한 스타일을 보여드릴 수 있는 반지거든요. 어, 요 크리스탈은 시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일 거예요. 요 작은 크리스탈을 깨다 보니까 이 매듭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매듭 부분이 보이는 단점이 있거든요. 크리스탈 우레탄 줄을 이용을 했지만 요런 걸 감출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찼을 때는, 음, 크게 보이진 않지만 예, 그거 감안하시고 만드시면 가볍게 이용하시거나 선물하시기에 좋은, 어, 반지. 자기 손가락 굵기만큼 요걸 쭉 끼워주세요. 이 약지 손가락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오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끼우시면 돼요. 그래서 줄에 다 끼우셨으면 매듭을 두 번 매듭만 할게요. 일반 매듭으로. 어, 제가 보통 이 우레탄 줄을 사용할 땐 세 번 매듭을 짓는데 두 번 매듭 짓는 이유는 이렇게 작은 크리스탈이다 보니까 이 매듭 부분이 너무 두드러져요. 세 번 묶으시면. 그래서 두 번만 이렇게 매듭을 져주시고, 어, 바로 끊는 게 아니라 양 옆에 있는 크리스탈을 한 개 이상 통과를 할 거예요. 근데 굉장히 이제 빡빡한 공간에 이 우레탄 줄을 넣기가 좀 어려우신 부분이 있는데 넣는 요령을 소개할게요. 이렇게 두 번 매듭진 상태에서 양 옆에 이게 한 개 이상 우레탄 줄을 끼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끼울 때는 요거를 조금 더 당기면서 하면 이렇게 삐쭉 내려온 상태에서는 공간이 좀 더 생기거든요. 이 우레탄 줄이 얇게 되어지면서 손으로 넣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요 평집게나 집게를 이용을 해서 넣으시면 이렇게 손으로 넣는 것보다 좀 더 쉽게 넣으실 거예요. 지금 구슬 한 개를 넣었고요. 어, 옆에 있는 거 하나만 더 넣어 볼까요? 하나를 더 뾰족하게 손 하나로 잡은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넣으려고 하면 좀 힘을 못 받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국, 이 유연하잖아요, 우레탄 줄이. 그래서 요 평집게로 끝을 잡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탈 두 개가 통과된 상태죠. 여기도 반대줄로도 밀듯이 이 부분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평집게 공구를 이용해서 넣으시면 손으로 잡는 것보다 훨씬 쉬우실 거예요. 매듭 부분은 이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발라주겠습니다. 한 방울만 살짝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말리면서 요 매듭 부분의 양쪽 줄을 꾹꾹 당겨주세요. 이 크리스탈이 크면 이 매듭 부분이 크리스탈 안으로 들어가는데 얘는 워낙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매듭 부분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검은색 크리스탈까지 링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색상은 모두 일곱 가지로 준비될 거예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보라색, 검은색으로. 재료는 이렇게 혼합 컬러로 준비가 되고요. 저는 지금 작은 반지를 만들었지만 같이 해서 팔찌를 만들으셔도 되고 패턴 공구로 이용해서 뭐 다른 색감 있는 반지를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